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Good morning, everyone. This is your host, Kim Gyopo.
Good morning. This is Laura Kim.
And welcome to 진짜 미국 영어.
진짜 미국 영어.
Today is December twenty-third, Friday.
Woohoo! Christmas came early.
Right. 딱 타이밍 맞게 준비를, 아, 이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아, 너무 좋네요.
Christmas came early.
어허.
근데 이걸 한국말로 직역하면은
크리스마스가 일찍 왔다고?
<laughs> 특히 이거를 기분 좋게 말하는 경향이 많은데, 아, Christmas came early 이러면은 어, 이 뉘앙스를 모르면은 당연히 그렇게 이해를 하겠죠.
음,
이해를 못 하겠죠.
음, 이해를 못 하겠죠.
네, 이거는 언제 쓰죠?
정말 기다려왔던 일이 정말 현실이 됐을 때, 그쵸?
음흠.
고대해왔던 일이 생겼을 때,
아니면 기대하지 못했던 일도.
unexpected surprise.
Yeah.
그러니까 good surprise겠죠, 당연히.
당연히. 그래서 아주 좋은 일이 이제 기대지 못했던 생길, 어, 일이 생길 때도 아니면 기대를 엄청나게 했던 일이 생길 때 쓰는 건데, 어, 크리스마스는 일단 많은 사람들이 행복감을 느끼는 날이죠.
<laughs>
그쵸?
그렇죠.
그래서 크리스마스 날 우리가 보통 선물 받고 기분이 좋고 그렇잖아요.
행복하고 가족들과 함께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신이 이른 크리스마스 선물로 준 것처럼 좋은 일이 생겼다, 뭐 행복하다, 축복받은 느낌이다의 뉘앙스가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음, 주식을 사면은 삼십 퍼센트에서 나는 이제 돈을 빼는 성격이다라고 생각, 가정을 할게요.
음, 음, 음.
그럼 삼십 퍼센트 오르려면은 보통, 보통 평균적으로 얼마나 기다려야 될까요?
평균적으로 한 육 개월에서 일 년은 기다려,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thank you고, 그쵸?
그래도 thank you죠.
이 불경기에. 근데 이 주 만에 왔네요.
그쵸. <gasps> Christmas came early.
Christmas came early. 삼십 퍼센트 수익하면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표현을.
와, 갑자기 지금 이거 녹음하면서 갑자기 막 기대감이 들어요.
음. 아.
정말 좋은 일들이 빨리 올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아, 그래요?
네.
딱 그런 표현이에요.
아, 여러분, 오늘 이 수업을 들으시면서 정말 좋은 일들이, 어, 기대했던 것들이 빨리 여러분들 곁에 찾아왔으면 좋겠네요.
음. 어, 쌤한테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유튜브를 시작하면은 한 십만 구독자 가려면은 쉬운 일은 아니죠.
음. 와,
그렇죠. 근데 이 개월 만에 왔네요.
말도 안 돼. Christmas came early.
Christmas came early. <laughs> 그리고 이제 그거는 좀 기대했던 게 좀 일찍 왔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기대하지 전혀 안 했어요.
어, 음.
기대 전혀 안 했고, 근데 좋은 일이 생긴 거예요.
<gasps>
어, 소파 밑에 아, 한 오십만 원을 찾았어요.
음. 오십만 원이요?
내가 어, 몇 년 전에 내가 어, 은행, 은행 가려고 했던 돈인데 내가 그거를 못 찾았는데 깜빡한 거예요.
천 원도 아니고? 비상금으로. 어.
그래가지고 와, 기분이 좋잖아요. 그렇죠?
그쵸.
근데 이거는 막 기대하지 않았던 거잖아요. 문, 문맥이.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살면서 돈 찾아야지, 돈 찾아야자, 뭐 이렇게 안 하니까.
어허.
그렇지만은 크리스마스 때 보통 선물 받거나 뭐 용돈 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그래서 이제 좋은 일이 생길 때도 Christmas came early라고 할 수가 있다.
Such an unexpected surprise.
Unexpected surprise.
음.
Alright, today's situation 그리고 pattern expression practice에서 더 알아보겠습니다.
네, 친구들과 소고기를 먹으러 식당에 간 상황이죠.
야, 오늘은 어, 저녁은 내가 살게. Dinner is on me tonight.
어? 진짜? 여기 비싼데?
음.
Are you sure? This place is pricey.
<laughs> 내가 지난달에 주식으로 좀 많은 수익을 냈어. I made a good profit on stocks last month.
<gasps> 올해는 너한테 크리스마스가 일찍 왔구나. Christmas came early this year for you.
음흠.
음.
그래서 여기서 어, 주- 어, 수익을 많이 냈다고 하니까 Wow, I'm happy for you.
음.
그쵸? 이 표현 진짜 많이 쓰죠.
음. 제일, 마- 제일까진 아니어도 빈도수 만, 굉장히 높죠.
평균적으로
I'm so happy for you. That is so good for you.
어, 거의 본능적으로 나오죠.
맞아요. You must be happy. 이, 이, 이 세트.
음. 그 I'm happy for you는 근데 같이 축하해주는 느낌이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하지만 그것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원어민들이 다 하는 영어다.
음,
그래서 진미영에서는 그것도 물론 배우지만은 위트 있는 거에 우리가 집중이 돼 있잖아요.
그럼요.
Christmas came early this year for you. 그러면은 얼마나 위트 있게 말하는 사람일까요?
<gasps> 진짜? 그렇죠.
그쵸? 근데 이거를 삼월 달에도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Absolutely.
<laughs> 다 이거를 좀 빨리 영어로만 할게요. Dinner's on me tonight.
Are you sure? This place is pricey.
I made a good profit on stocks last month.
<gasps> Christmas came early this year for you.
음, 아, yeah. <laughs> 나도 이걸 표현 들으니까 기분이 좋아져요.
와, 기분 좋다.
그쵸?
네.
Yeah. Let's go to pattern expression practice.
음.
자, 와, 이 우리 구독자가 이십만 명을 돌파했어요.
<gasps>
크리스마스가 일찍 왔네요. We hit two hundred K subscribers. Christmas came early.
우후!
So 이게 유튜브 영상에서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야, 아예. Yeah.
그럼요.
Hey everyone, this is Kim Gyopo. Wow, thank you so much. We hit two hundred thousand subscribers. Like, Christmas came early. <laughs> 그쵸?
와. 네.
Okay, so <laughs> 아, 기분이 좋네요.
상상만 해도 좋은 문장들이네요, 오늘. 그죠? 네.
아, number two.
소파 밑에서 오백 달러를 찾았어.
그러니까 기대 못한 상황이라 더 기쁜 거죠.
그쵸. I found five hundred dollars under the sofa.
와, 기, 기, 어, 기쁘겠다, 기쁘다 이렇게 답장도 할 수 있고 혼자서 말할 수가 있고.
Christmas, Christmas came early. 네. 그쵸.
그래서 혼자서 말하면은 I found five hundred dollars under the sofa. Christmas came early. 아니면은 답장으로 I found five hundred dollars under the sofa.
음. Hey, Christmas came early.
Yeah.
Number three는요. 아기가 좀 조산아로 태어나면 걱정될 수가 있죠. 좀 일, 음, 일찍 태어나면.
아, uh-huh.
어, 그래서 걱정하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어우, 엄마가 되셨네. You're a mother now.
Yeah, uh, she was born premature 또는 prematurely.
아기가 조산아로 태어났대요. 그래서 아이고, 네, 아, 그래도 괜찮을 거예요.
음.
It's, it's going to be okay. 뭐 우리가 저번에 배운 I'm sure everything will be fine 할 수가 있고, 하지만 이거를 긍정적인 걸로 어, 얼마나 세상에 빨리 나오고 싶었으면 이런 말들 있잖아요.
음흠. 음.
근데 요거를 어떻게?
음. Christmas came early then.
그럼 크리스마스가 일찍 오셨네요.
여러분, 저도 미숙아였어요.
아, 진짜요?
네, 저도 칠 개월.
몇 개월? <gasps> Wow.
칠 개월이고 저도 인큐베이터에서 좀 있었다고 들었어요.
음.
I know.
Wow. 아들, wow.
Yeah.
음, 그,
So Christmas came early for my parents too.
음, so 혹시 조산아로 이제 그 가지신 어머니, 부모님들은 로라 선생님 보면서 걱정 마세요.
<laughs>
Yeah, 이- everything will turn out fine.
네. Yes.
자, 삼월 달에 영화가 개봉을 했는데요. 첫 주에 이천, 이천칠백만 달러를 벌었어요. The movie made twenty-seven million dollars the first week.
Wow.
아, 박스 스튜디오에서 크리스마스가 일찍 찾아왔네요. Christmas came early for Box Studios.
우후.
그래서 박스 스튜디오가 이제 회사 이름이고 이게 뉴스 보도처럼 어, 보고가 되는 겁니다.
네. 네.
한번 뉴스처럼 읽어주실래요?
The movie The movie made twenty-seven million dollars the first week. Christmas came early for Box Studios.
하면서 이제 그 영화에 대해서 설명하겠죠.
네.
와, 아주 그 앵, intonation이 여러분 뉴스 앵커예요, 로라 선생님.
<laughs> No. 데이비드 선생님만 할까요?
아, no.
좋아요.
저는 뉴스 앵커보다 그 예고편 아저씨 목소리가 더 어울려.
아, 너무 잘하시죠.
네.
그거 해주세요.
<laughs> 뭐 이거 이거를 예고편으로?
네.
<laughs> The movie made twenty-seven million dollars the first week.
Why not?
Christmas came early for Box Studios.
Woo!
자, number two에서는 좀 썸 타고 있는 커플인데요. 어, 그래서 우리 뭐 이렇게 사귀는 거야?
응.
So are we like dating?
Yeah.
아, 진짜 oh my god, 너무 행복해. 올해는 크리스마스가 나한테 일찍 왔다. Um, I'm so happy. Christmas came early this year.
Oh, this is so cute. So sweet, cute, and very witty as well.
Sweet, cute, and romantic. Witty, 센스가 있어요.
네.
Alright, number three.
사장님이 다음 달에 모두에게 보너스를 주기로 결정하셨어. 올해는 크리스마스가 엄청 일찍 왔네. Boss decided to give everyone a bonus next month. Christmas came super early this year.
Yeah, 이월 달이든 팔월 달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쵸.
근데 그 이 뉘앙스를 모르면은 혼란이 올 수가 있어요.
그쵸. 이월인데 갑자기 크리스마스 얘기 왜 하지?
이게 무슨 말이야? 크리스마스는 들렸고 early도 들린 것 같기도 하고.
그쵸. <laughs>
Alright. 자, 그러면은 다음에는 mistletoe에 대해서 김교포 and 로라 스텝에서 배워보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얘기할 때는 반드시 빠지면 안 되는 mistletoe가 있는데요. 어, mistletoe, 미사일 발가락?
<laughs>
Mistletoe, 진짜 발음이 똑같아요.
네, 며- 겨우살이라고 하죠.
음,
음, 이제 옛날에는 겨우살이가 가정에 행운을 가져다 주고 악령을 물리치는 신비한 힘을 가졌다고 믿, 믿었대요.
음, 흠흠,
근데 여러분, 겨우살이 아래에서 키스를 하면 사랑이 이루어진다, 혹은 그 사랑이 영원히 지켜질 것이다, 이런 myth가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음, 음. 미신.
미신, 맞아요.
Yeah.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mistletoe 밑에서 뽀뽀해야 돼라는 문화가 있습니다.
음.
자, 크리스마스 파티를 끝내고 집에 가는 상황인데요. 어, 커플 보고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야! 야, 아, 커플이 아니라 조금 뭔가 아직 썸도 안 타고 그냥 서로 다, 어, 누가 봐도 서로 좀 뭔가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는 그 사이입니다.
아, 귀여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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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봐, 얘들아. 야, 야, 너네들 봐봐. 너희들 겨우살이 밑에 있어. Hey, look, look, you guys, you're under the mistletoe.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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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 아니야.
아니야, we're, we're, no, we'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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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근데, 어허.
여러분, 어, 여러분 너무나 좋아하시는 노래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Is you.
이 노래에도 I'm gonna be waiting for my love under the mistletoe 인가?
음.
아무튼 그 가사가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저스틴 비버의 Mistletoe라는 노래도 들어보세요.
Nice. 어. 아.
I'm gonna be waiting for you under the mistletoe라는 가사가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Wow. Nice.
I know, cute.
그리고 그러면은 어, 좀 로맨틱하게 설레게 어, 우리 뽀뽀하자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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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et's kiss 아니잖아. 그것도 이상하고 말한다는 자체가 이상하잖아요.
음,
하지만 설레게 어, let's를 빼서 meet me by the mistletoe.
음,
Hey, meet me by the mistletoe.
음,
왜냐면은 위트가 있는 게 뭐냐면은 at을 안 쓴 거예요. Meet me at the mistletoe는 조금 어색한 것도 있지만은 너무 직설적이고 너무 초점을 맞췄어요.
음, 음. 아,
By는 근처예요.
그쵸.
Meet me by the mistletoe.
Mistletoe 쪽에서 만나자.
음, 무슨 무슨 의도이지?
어, 뽀뽀하자는 건가?
<laughs> 어, meet.
Dumb and Dumber 같아.
<laughs> 근데 그 회사 앞에 물 이렇게 쭉쭉쭉 나오는 거.
<laughs> 갑자기 또 교포 두 마리.
<laughs> 교토 두 마리다.
어, water fountain, right? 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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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수.
와, 어, 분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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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수. <laughs> 음, 맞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교포예요. You guys sometimes forget.
Uh-huh.
하지만 그 회사 분수 쪽에서 만나자.
음,
그러면은 다 알고 있는 분수겠죠?
음, 음.
Meet me by the fountain.
Meet me by the fountain.
어, 그래서 진짜 동료들끼리 아니면은 똑같은 공동체 사람들끼리 진짜 많이 쓰는 패턴 중에 하나예요.
네, 맞아요.
Yeah, meet me by the 어디 근처에.
셀카를 찍으면서 겨울살이를 화면에 담는 상황이에요.
음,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Merry Christmas. 어, 그리고 저기 봐봐, 저거 봐. And look, this looks like mistletoe. 저, 어, 저거 겨울살이인 것 같은데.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어, 저거 겨울살이야?
<laughs>
이렇게 진지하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뽀뽀하자는 거예요. 어, 어, 이거 봐, 이거 봐.
Oh,
Mistletoe 같은데? This looks like mistletoe. 무아! 이렇게 하는 거죠.
this is so adorable.
Yeah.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회에서 mistletoe를 장식으로 걸어 놓은 상황인데요.
네.
Mistletoe 옆 종이에 쓰여 있는 문구가 뭐라고 돼 있어요?
Married people only. <laughs> 기혼자만.
기혼자만. 기혼자만. 이거 진짜 짤이 있어요.
아, 진짜요? 너무 귀엽다.
네네네.
No kissing, okay, if you're not married. <laughs> 재밌네요.
쿨하죠. 음, bonus synonymous native expressions.
Uh-huh.
자, 마니또가 영어로 도대체 뭘까요, 여러분?
Secret Santa.
혹시 아셨나요?
Uh-huh.
Secret Santa 라고도 가끔씩 한국에서는 요즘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가끔씩. 크리스마스 쇼핑은 당연히 이제 크리스마스 쇼핑이고.
Mm-hmm.
<laughs> 근데 자, 여러분, 저희가 말씀드리기 전에 한번 맞춰보세요. 그는 크리스마스 쇼핑하러 갔어가 뭘까요?
Three, two, one.
So he went Christmas shopping도 가능하고요.
Yeah.
He's out Christmas shopping.
맞아요.
So 근데 좀 더 그 사람이 신나게 나갔거나 좀 신이 난 상태인 걸 알고 있으면은 더 그렇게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아요.
He's out Christmas shopping.
Yeah, he's out Christmas shopping. He's out Christmas shopping.
음흠. 이 말도 진짜 많이 써요. I'm doing last minute Christmas Christmas shopping.
많이 쓰죠. I'm doing last minute Christmas shopping.
음.
막판 크리스마스 쇼핑을 하고 있다.
진짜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야 되는데 한 이십삼 일, 이십사 일 날 막 급하게 쇼핑을 하는 거죠.
음.
사람들 선물을 사는 거죠.
네. 네, 그 키팡. <laughs> 아, 나는 크리스마스 쇼핑을 왕창 하러 갔어.
<laughs> Shopping spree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
Yeah.
흥청망청 엄청나게 막 사는 거를 의미하거든요. I went on a Christmas shopping spree.
Yes. 그리고 um, what should uh, what you wanna see what I got Dad for Christmas?
음,
아빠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뭐 했는지 뭐 사드렸는지 볼래 했는데 buy를 안 쓰고 get을 씁니다. get의 과거를 got을 썼고요. 조금 더 선물을 어, 사줄 때는요, get을 쓰는 게 더 따뜻합니다.
음.
자, 어, 더 좋은 표현들이 밑에 있으니까 Are you getting him anything for Christmas? What are you getting her for Christmas? 백이십칠 쪽을 참고해 주시고 그 진짜 밑에 두 개는 진짜 중요해요.
네.
So, um, 아, 예, 꼭 참고해 주시고요. 백이십칠 쪽 페이지. 어, 마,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니까요. Let's go to 원어민들만 알고 있는 뉘앙스.
Let's go.
Every day is Christmas는요, 매일 행복하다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인생을 최대한 즐긴다.
어,
He lives life to the fullest.
꽉 차게 사는 거네요.
To him, 그에게는 매일이 크리스마스야.
어허.
To him, every day is Christmas.
어, every day is Christmas with Jimmy Young.
Yes, it is.
<laughs>
저를 만난 이후로, 아, 너를 만난 이후로 매일, 너, 매일 나는 행복해.
Ever since I met you, every day's been Christmas for me.
음흠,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막 오랫동안 사귀었어요. 그래가지고 와, 근데 이렇게 오랫동안 사귀는 거 어떻게 해요? 너무 행복해 보이세요. 하면은 아, 뭐 매일 행복할 수는 없죠. 당연히 어떤 커플들도 그렇지 않다.
음,
싸우는 거 싸우잖아요. So every day isn't Christmas. You know, no couple is perfect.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네.
아, 그리고 every day is Christmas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네.
Every day라고 했으니까 every night으로 말장난 한번 해볼까요? 매일 행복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Every day is Christmas and every night is New Year's Eve.
Every day is Christmas and every night is New Year's Eve. 삼십일 일 날도 행복하니까 사람들이.
음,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업하시는 분들 이렇게 광고를 낼 수가 있는데요. 에이비씨 가게에서는 매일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러니까 매일 세일을 하는 등 뭐 행복할 것이다. 뭐 어, 우리 가게는 기분이 맨날 좋다. 분위기가 좋다. Every day is Christmas at A B C store.
음.
Alright, so uh, let's go to today's dialogue and 미국 맛보기로 가겠습니다.
Let's go.
Dinner's on me tonight.
Are you sure? This place is pricey.
I made a good profit on stocks last month.
Christmas came early this year for you.
Alright, 미국 맛보기. 미국은 어, 연하장을 주고받는 문화가 활발해서 연말 연초가 되면은 대형마트 안에 많은 통로 중 하나는 절반 또는 전체가 연하장 전시로 채워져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카드, 뭐 생일 카드 이런 거요.
맞아요.
그래서 일상 회화에서도 센스 있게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어, 너무 예뻐요. You're so pretty. 근데 더 붙여서 크리스마스 카드에 나오셔야 돼요. 너무 예뻐서. You're so pretty. You should be on a Christmas card.
음, 맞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카드를 이제 쓸 수가 있잖아요. 동료들한테. 근데 하, 부탁하는 거예요. 날 위해서 이거 해주면은 다시는 괴롭히지 않을게. If you do this for me, I won't bother you again. 심지어 크리스마스 카드로도 내가 쓰지 않을게. 카드로도 괴롭히지 카드로도 괴롭히지 않을게.
Not even a Christmas card.
Not even a Christmas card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미국 사람들은 이만큼 서로 카드 쓰는 거를 좋아한다 라는 문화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 뭐 요즘엔 당연히 이제 이메일, 에스엔에스 때문에 많이 줄었지만요. Alright, 모두 수고하셨고 일주일 동안 and we will see you tomorrow on Evening Special 그리고 토요일 리뷰 에피소드에서 만나겠습니다.
See you tomorrow.
Pepperoni, peace out.
Pizza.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where the treetops glisten and children listen to hear sleigh bells in the snow. I.